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제네시스 G70 차량 입고되었고요. 저희 에코파워팩 스마트 슬림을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요즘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쪽에 화재 사건이 굉장히 많은 상태라서 현대기아에서도 지금 공문이 내려와서 지금 문제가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에코파워팩에서 이번에 신제품을 출시를 했는데요. 이 시가잭으로 꽂아 가지고 전원 공급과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신제품을 내놨기 때문에 현대기아 센터에 들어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스마트 슬림을 지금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자, 제네시스 G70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블랙박스가 요 앞에 달려 있는데요. 블랙박스가 원래는 이렇게 올라와서 배선이 이렇게 타고 이렇게 내려왔었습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퓨즈박스 요 안에서 그 블랙박스 작업이 이루어졌었는데, 저희가 그 블랙박스 작업을 이루어진 걸 다 탈거해서 전원을 싹 다 탈거해서 이쪽에 G70은 지금 시가잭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G70은 USB도 옆에 있고 뒷자리도 USB가 있기 때문에 USB가 굉장히 많아서 핸드폰 충전하는 데는 시가잭이 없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USB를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시가잭 쪽으로 꽂아 가지고 전원을 공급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 뒤쪽 뒷문 한번 열어 보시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은 S 시리즈가 S16이 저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 운전자분이 운전을 하는 포지션인데 한 요 정도가 운전자분이 운전을 하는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뭐 뒷자리에 탔을 때 뭐 발을 넣거나 크게 문제는 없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시트를 한번 앞으로 한번 밀어 볼게요. 시트를 앞으로 쭉 밀면, 자, 보이죠? 자, S16 16A짜리 지금 S 시리즈 중에는 가장 큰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흡음 처리를 해서 잡소리가 안 나게 작업을 했고, 아직 찍찍이를 안 붙였어요. 원래 찍찍이를 붙인 다음에 요 속 안으로 해서 이제 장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잠깐 이렇게 빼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생긴 스마트 슬림 제품이고요. In, out이 있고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불이 들어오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마트 슬림 같은 경우에는 되게 똑똑해요. 말 그대로 스마트 슬림인데 그 시가잭으로 꽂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었을 때 내 차에 제네시스 G70에 몇 볼트 그리고 몇 암페어가 흐르는지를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해서 5A로 충전할지 6A로 충전할지 아니면 10A로 충전할지를 혼자 기능을 계속 업데이트 해가지고 충전을 몇 암페어로 할지를 가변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선택을 해서 차에 가장 무리가 없는 그 암페어로 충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5A부터 10A까지 가변으로 충전을 한다. 그리고 차량에 무리를 주지 않는다. 그리고 C가 잭이기 때문에 AS를 받는데 지장이 없다. 이런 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은 슬림 스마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현대해상 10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이 들어가 있고요. 한국 인증인 KC 인증과 자동차 내성 인증인 KN41 인증, 그리고 미국 인증인 FCC 인증과 유럽 인증인 CE 인증까지 해서 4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AS를 거부당하지 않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에 한번 잠깐만 다시 와볼게요. 센터에서 이제 뭐 그 AS를 받으러 가시거나 아니면 센터에서 물어보실 거잖아요. 저 이렇게 장착을 했다. 시가잭이랑 블랙박스랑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고 요걸 빼면 블랙박스가 모두 다 차단된다. AS가 되느냐라고 한번 꼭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그것도 깨림직 하시면 이렇게 시가잭을 뽑아 놓으시면 돼요. 뽑아 놓으셨다가 AS 다 받으신 다음에 시가잭 다시 꽂으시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스마트 슬림 스마트 차저 이렇게 장착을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